<laughs> 여러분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<laughs> 아니 악던을 돌다가 도살자를 만났는데 지금 도살자랑 박터지기 싸우는 이게 누구냐면은 이벤트 NPC예요. 이벤트 NPC. 악던에서 하나씩 있잖아요. 그죠? 나를 도와주세요 하는 그 이벤트 NPC. <laughs> 근데 제가 도살자한테 죽었는데, 아니, 도살자랑 이 이벤트 NPC랑 <laughs> 존나 박터지게 싸우는 거예요. <laughs> 아, 이거 되게 신기하다. 그죠? 근데 보면은 이 이벤트 NPC도 이 피가 무한인가 봐요. 도살자가 아무리 패도 안 죽어요. 그죠? <laughs> 아, 되게 신기하네. 예. <laughs> 이거 그냥 뭐 이대로 두면 그냥 뭐 그냥 영원히 얘네 둘이 싸우는 건가요? 희한하네. 어허, 어허. <laughs> 야, 이야, 대박이다. <laughs> 도살자 대 이벤트 NPC. 둘 다, 아니, 도살자는 체력이 무한이지만 이벤트 NPC는 뭐 공격력이 없기 때문에, 그리고 이벤트 NPC는 얘는 안 죽나봐요. 체력이 그냥 무한이네. <laughs> 아, 예, 여기까지 볼게요.